두산에너빌리티가 발전용 가스터빈 개발 역량을 바탕으로 항공용 엔진 개발에 본격 나섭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십육 일 열린 정기 주주총회에서 항공기 엔진 제작, 추진체 보조기 부품 제작, 정비와 판매 및 서비스업을 사업 목적에 추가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이를 계기로 항공기, 특히 무인기 엔진 개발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개발에 성공한 발전용 가스터빈과 항공용 엔진은 기술 기반이 동일하고 구조와 작동 원리도 유사합니다. 비행체의 추력 확보를 목적으로 하는 항공용 가스터빈의 핵심 요소는 고출력, 경량화, 작동 유연성입니다. 발전용 가스터빈은 고효율과 고출력, 안정성이 요구되고 항공용에 비해 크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개발 과정에서 축적한 설계, 제작 기술, 소재 기술 등 노하우를 항공용 엔진 개발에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항공기 엔진 발화 시 엔진 내부에서 천오백 도씨의 초고열을 견디는 기술이 필요한데 이미 천육백팔십 도씨 고온 환경을 극복하는 냉각, 코팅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온 부품 등 핵심 소재 개발 역량, 자체 개발 과정에서 축적한 각종 지적 재산권 및 데이터베이스, 자체 설계, 제작, 시험 인프라, 고도화된 엔지니어 역량 등의 차별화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항공용 엔진 사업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현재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하는 일만 엘비에프급 무인기용 가스터빈 엔진 개발 사업에 참여 중입니다. 총 세 개 과제로 구성된 이번 사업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가장 난이도가 높고 핵심 기술로 꼽히는 엔진 레이아웃 설계와 구성품 해석, 터빈 vane blade 주조품 제작 및 후가공 등 두 개 과제를 담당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본 설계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독자적인 국산 전투기 엔진 기술 확보를 위해 정부가 발주한 첨단 항공엔진 개념 설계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파워서비스 비지 손승호 부사장은 발전용 가스터빈을 직접 개발, 제작, 공급한 원제작사의 경험과 함께 물적, 인적 인프라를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두산의 경쟁력이라며 이를 적극 활용해 항공엔진 국산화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 해외 시장 진출의 초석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